이 사람도 받고 있고 저 사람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나는 받지 못했을까? 정작 이것은 나에게 필요한 것인데 왜 나는 받지 못했을까? 정말 궁금했습니다. 알고 보니 각종 소득 기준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소득 기준 자체가 사라집니다. 특히 65세 이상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반드시 확인하시고 체크해 두셔야 합니다. 노인에 대한 맞춤 돌봄 서비스, 이제 저소득층이 아니어도 모든 노인이 이용할 수 있도록 추진됩니다. 국민 5사람 중 1사람이 65세 이상인 사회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앞으로는 노인이 훨씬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노인에 대한 정책들을 계속 변경하고 있는데요. 노인 돌봄 서비스도 그동안 각종 소득 기준 때문에 저소득층에게 혜택이 돌아갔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저소득층뿐만 아니라 모든 노인에게 확대됩니다. 저출산 고령 사회위원회 제8차 인구비상대책회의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저출산에 대한 내용 그리고 고령 사회 그러니까 노인에 대한 내용, 이런 내용들까지 함께 논의되었는데요. 초고령화 대응 방안이 부분 말씀드리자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인데요. 취약계층 중심이었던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전체 노인으로 확대하고 단순 가사 서비스, 그러니까 청소 등 여러 가지 가사 서비스를 도와주는 것도 있었고요. 또 병원에 갈 때 같이 갈 사람이 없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았을 겁니다. 병원 동행 서비스도 받을 수 있고 식사 관리나 영양 관리까지 받을 수 있도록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가 확대되는데 지금까지는 취약계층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이 발표가 난 상황입니다. 이 발표가 나면 이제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계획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발표가 났기 때문에 바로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우리 지역에서는 언제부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느냐 이렇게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발표만 나왔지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나 주센터까지 계획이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셔야 되고요. 지금까지는 저소득층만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저소득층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전액 무료로 진행되었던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인데요. 이제는 고소득층 같은 경우에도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물론 고소득자까지 모두 무료로 할지 아니면 일정 비용을 납부해야 할지 세부 계획을 발표해야 알 수 있지만 일단 대상 자체가 되지 않았던 분들까지 모든 노인까지 확대되는 겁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일단 취약한 노인분들입니다. 이런 취약한 노인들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즉 건강이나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지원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지금까지는 대상자 기준을 보시면 연령 기준 만 65세 이상 그리고 소득 기준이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지 못했는데요. 소득 기준이 국민 기초생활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기초연금 수급자 이렇게 기준을 딱 정해놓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서비스를 받지 못했습니다. 필요 조건도 있습니다. 독거 노인이나 조손가구, 고령 부부, 신체적, 정신적 기능 저하 노인, 그러니까 혼자 사시거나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 손녀를 데리고 사는 가구 힘들겠죠. 당연히. 그리고 부부가 모두 나이가 들어서 신체적으로 너무 힘든 사람, 여러 가지 신체적 정신적 기능이 저하되는 노인, 이런 분들은 반드시 돌봄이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에 대한 서비스였는데 특히 요즘에는 독거 노인이 많기 때문에 혼자 살고 계시는 분들, 내가 생활하면서 정말 불편하다, 이런 서비스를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 기준, 소득 기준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계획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어떤 혜택이 있느냐, 어떤 것을 지원받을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안전 지원입니다. 노인이 되면 안전에 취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지원사가 직접 가정을 방문해서 안부를 확인합니다. 어떻게 살고 있는지 생활 안전을 점검해 드리고요. 또 말벗도 해드립니다. 그리고 최근 변화되고 있는 각종 정보도 살려드리는 겁니다. 전화로도 연락을 드리는데요. 주기적인 전화 연락으로 안부를 확인합니다. 잘 계신지요? 몸은 어떠신지요? 이렇게 안부를 확인하고 만약 혹시 전화를 받지 않거나 응급 상황이 파악됐습니다. 때는 바로 조치할 수 있도록 전화 안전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정보기기가 발달되었고 때문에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24시간 안전을 확인해드립니다. AI 스피커 또는 센서 웨어러블 기기, 각종 정보통신기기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24시간 안전할 수 있도록 확인해주는 서비스, ICT 안전 지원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 분야 말고도 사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데요. 문화활동 같은 것들도 도와드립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정말 하루가 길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런 분들이 실제 여가나 문화활동을 할 수 있도록 공연을 관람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문화센터 프로그램이나 평생 학습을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살고 있는 곳 지역 사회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사회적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자조 모임을 운영합니다. 각종 모임이나 동아리 활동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사회 참여 분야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생활 교육 분야에서도 도움을 받습니다. 노인이 되면 좋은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힘듭니다. 몰라서도 못하고 알아도 누군가 도움을 주지 않으면 못할 수밖에 없는 신체 건강과 관련된 영양, 교육 그리고 운동이나 건강관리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교육을 해드리고요. 우울하신 분들 우울하지 말라고 우울 예방 활동인지 활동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도록 생활 교육을 해드립니다. 일상 지원 분야의 부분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몸이 안 좋으신 분들, 불편하신 분들 병원 가는 것도 힘듭니다. 장보기도 힘들죠. 외출할 때도 힘듭니다. 이런 분들 이동활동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이나 장보기 외출 시 동행해드리는 일상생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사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식사 준비하는 것 어렵습니다.
Desde a melhor zeladoria.
이런 분들에게는 식사까지 준비해 드리고 청소, 요즘에는 젊은 사람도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청소도 지원받을 수 있고요. 정리할 수 있도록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특화 서비스가 있는데요. 고독사 그리고 자살 위험이 높은 노인을 대상으로 전문 사례 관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힘들게 살고 있는 분, 특히 독거노인 같은 경우에는 고독사하는 사람들 정말 많다고 합니다. 여성보다는 남성이 훨씬 더 많다고 하고요. 자살 위험도 높다고 하는데 전문가가 관리해드리고요. 통합 돌봄 서비스도 있는데요. 지역 사회에 있는 병원이나 의원, 복지기관 이런 여러 가지 지역에 있는 기관들이 연계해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지금까지는 소득 기준 때문에 받을 수 없었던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이제 저출산 고령 사회위원회에서 소득 기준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고 모든 노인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결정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세부 사항 나오게 되면 반드시 체크해 두셨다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